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냥코정보수집전문가 양정수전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캐릭터 리뷰 시간 14.0 버전으로 새로 추가된 다크 히어로즈의 악셀입니다. 일단 캐릭터 디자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전통적인 다크 히어로즈의 복장과 굉장히 일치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만큼 멋있다는 뜻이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리즈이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제가 복귀한 이후에, 정확하게 복귀 전이죠. 그때 나온 신규 능력까지 달고 있는 걸로 봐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성능인데 한번 보시고 바로 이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은 또 다크 히어로즈라서 다르니까요. 기대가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단의 모습입니다. 아마 다크 히어로즈라서 1단, 2단의 모습이 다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전 이 디자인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성능 보시고 바로 성능 보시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는데? 자, 일단 체력은 97,200, 공격력은 19,440, 3번 들어가고요. DPS는 7,607, 이특백은 3, 이속은 12, 사고는 450으로 250부터 650을 공격합니다. 가격은 4,200원, 쿨타임은 124.53초, 공속은 7.67초로 나쁘지 않아요. 능력은 메탈적과 에이리언을 25% 확률로 3.6초간 정지하는 능력입니다. 거기다가 메탈 킬러 가지고 있네요. 남은 체력의 10% 데미지를 주고요. 워프 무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환 능력도 있네요. 소환의 능력은 메탈 킬러, 남은 체력의 무려 40%를 공격하는 어마어마한 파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1단 효과는 대충 이렇게 보시고 2단에서 메인이니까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왜 1단 설명을 안 드렸냐면요. 지금 아까 보셨던 성능이 1단을 기준으로 만들었어요. 2단을 기준으로 만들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1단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무효 기믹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설명란에 따로 올려둘 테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메탈 킬러라는 능력이 현재 체력, 그러니까 남아있는 체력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론상 독데미지라고도 할 수 있어요. 메탈 전용 독데미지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좋은 성능입니다. 지금까지 메탈 킬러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대나무공주, 그리고 지룡소돔, 펌킨 버전 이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심지어 대나무공주는 양산이고 또 이제 근데 대나무공주는 양산이라서 약간 차이가 다른 것 같아요. 거기다가 펌킨 소돔도 뭐 퍼센트는 높지만 공속이 느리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공속도 빠르고 심지어 기본 공격에도 메탈킬러가 들어있기 때문에 메탈킬러가 들어있는데 사면공에 10%면은 거진한 30%를 넣는 느낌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 정도 성능이면 좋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일부에서 말씀을 하는 게 대나무 공주가 벌써 퇴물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도 가끔씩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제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대나무 공주하고 약간 차별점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걸 보시면서도 아시겠지만 메탈킬러가 그렇게 체감이 잘 안 돼요. 왜냐면 대나무 공주는 공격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빠른 공격 속도 때문에 조금 더 눈에 띄는 경향이 있지만 이 친구는 10%입니다. 10%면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거기다가 사면공을 다 때려 박는다고 해도 그렇게 큰 데미지를 주지는 못해요. 하지만 이 캐릭터의 가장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소환 능력인데, 소환 능력에다가 기본 공격까지 맞추면은 거진 절반 이상을 깔 수 있는 체력이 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조금 고평가를 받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소환 공격은 캐릭터가 소환이 되어 있을 때 한 번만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그나마 조금 차이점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성능인 거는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성능은 맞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멋있고요. 네. 그럼 이제 저의 총평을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너무 오랜만에 리뷰를 하는 거라서 좀 말이 꼬이고 있는데, 아무튼 제 최종평은 일단 뽑으면 쓸 것 같아요. 메탈킬러라는 능력 자체가 별로 없고 얻기도 힘들 뿐더러 현재 최고인 대공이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정도면 좋은 스펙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양보해쇼!